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은 잠언 16장이 되겠습니다. 잠언 16장 1절에서 11절까지 보겠는데요. 제목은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설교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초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임인년 호랑이띠 오늘 한 해를 어떻게 계획하면은 올 한 해를 잘 성공적인 인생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렇게 하여 인생 전체를 성공적인 인생으로 만들 것인가 하는 것을 이 잠언 16장을 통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잠언 16장은 이것은 솔로몬이 지은 것입니다. 잠언 전체가 거의 대부분이 솔로몬이 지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누굽니까? 다윗의 막내 아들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오늘 16장 3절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이런 말씀인데, 역시 자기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이 이 다윗이 얘기한 것이 37장 시편 37장 5절에도 나옵니다. 오늘 이것도 한번 같이 살펴볼 건데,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역시 다윗이 어려울 때, 도망 다닐 때 했던 그런 시가 자기 아들 때에 와서도 그대로 잠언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하면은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이게 굉장히 와닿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읽어가면서 1절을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나느니라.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아무리 내가 아주 세밀하게 내 계획을 내가 세우고 그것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결국 시간이 흘러가지고 지나가다 보면, 아, 이게 다 내 뜻대로 되는 것은 아니었구나. 역시 하나님의 장중에서 결국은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거구나. 내 뜻대로 된 것은 거의 없구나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동두천에서 이제 목회를 하고 또 글로벌 아카데미를 경영하고 있는 김진홍 목사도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뭐냐면 지금까지 나이 80이 되도록 해놓은 것을 보니까 전부 대부분이 뻘짓이었고 하나님께 물어봐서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만 남아있더라. 성공적인 것으로 남아있더라. 나머지는 다 인위적으로 자기가 인위적으로 계획해서 한 것은 다 물거품이 됐더라. 그런 고백을 자주 합니다. 우리도 뒤돌아봤을 때 자기 어떤 그 인생 역정을 뒤돌아보면 내 계획대로 된 것이 많지 않을 겁니다. 항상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일은 성공적인 것으로 남아있고, 그렇지 않은 것은 다 물거품이 돼가지고 바람에 나는 겨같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되는 경우가 많다. 2절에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3절에 와서 너의 행사를 그래서 여호와께 맡겨야 된다. 그리하면 네가 하는 사업이 모두 잘 될 것이다.
그리고 4절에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시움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5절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7절에 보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뻐하게 하시면, 기뻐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원수라도 화목하게 된다. 그 적은 소득의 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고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니라. 이 9절은 정말 와닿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해도 걸음을 인도하는 사람은 여호와다. 그래서 아침에 항상 그 식사 기도할 때 제가 오늘 하루를 제 발걸음을, 저희의 발걸음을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상 기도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 잠언 16장 9절에 나오는 솔로몬이 자기가 인생을 뒤돌아봤을 때 역시 모든 것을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시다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16절을 또 보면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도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그 잠언은 지혜를 말하는 그런 책입니다. 지혜의 책입니다. 근데 그 시편 37편도 이것도 다윗이 쓴 시인데 이것도 그 뭡니까? 지혜의 시다.
시편이 150편이 있는데 거기는 탄식시도 있고 감사의 시도 있고 또 찬양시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혜의 시가 되겠습니다. 37장. 그것이 이 잠언 16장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잠언 16장. 오늘 좀 천천히 하려다가 <laughs> 기다리다가
천천히 하십시오.
그 잠언 16장 말씀 가운데 그러니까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 그 다음에 17절에도 보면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니 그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그러니까 악을 떠나라. 그 정직한 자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까지도 보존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잠언 16장 구약 927쪽인데요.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런 그 좋은 말씀이 또 16장에 나옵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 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 21절에 보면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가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또 22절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23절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런 말씀. 또 24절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선한 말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남에게 해가 되는 그런 말은 입술에서 전혀 내지 말고 선한 말을 하는 것이 우리 몸에 좋다 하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29절에 보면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불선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이 전부 윤리적으로 우리가 논어 맹자에서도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말씀이 이 솔로몬의 그 어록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32절에 보면 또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이 분에 찬 마음, 아주 그 기분이 안 좋을 때 참을 수 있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다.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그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자기가 그 좀 풀리지 않는다고 대구에 가가지고 막 좀 격한 말을 쏟아 부을 때 그것이 국민의 마음을 사기는커녕 오히려 그 지지율을 떨어뜨리게 하는 그런 경우가 한 일주일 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한 마음이 있더라도 굉장히 그 마음을 유순하게 하고 이 전쟁에서도 장수가 자기 마음을 잘 다스려야지 성을 몇 개 더 빼앗는 것보다 낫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봤을 때 최근에 일어난 일을 보게 됩니다. 너희 일을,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면 그 모든 하는 일이, 경영하는 일이 잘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은 최근에 광주에서 벌어진 그 현대산업개발에서 39층 아파트를 짓다가 일부 무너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이 업무를, 그것은 곧 무슨 얘기냐면 전문가에게 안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맡겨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그 원리 원칙대로 정석대로 해야 되는데 이기심의 발로로 빨리빨리 해서 일주일에 한 층씩 올려가지고 입주일에 맞추기 위해서 무리하게 공사를 진행했다. 그리고 뭔가 돌이 떨어지고 하면은 이것은 좀 문제가 있다 하기 때문에 빨리 공사에 문제가 있는지 안전이 무엇이 있는지, 이것은 바로 모든 것을 전문가에게 맡기면서 그것을 재량권을 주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그것을 살피는 이러한 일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도 뭐냐면 이 사람은 검찰에 평생을 몸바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야구의 전문가라고 하면은 이 선거라고 하는 이 대통령 선거라는 이 축구장에 만약에 왔다고 하면은 축구 감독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선거의 귀재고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이준석 선거의 귀재, 이런 사람한테 일단 맡겨야 되는데, 자기의 고집대로 하다가 일이 틀어졌습니다. 뒤늦게라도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수렁에서 빠져나왔지만, 진작 자기가 그런 것을 이 선거의 전문가에게 100% 맡기고 자기는 완전히 연기자로서 뛰었다면 지금 벌써 15% 이상 차이가 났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아무리 똑똑하고 한 분야에 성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전문가가 있다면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열린 자세로 이 귀를 기울이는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모든 경영이 가정 경영도 그렇고 이 기업 경영도 그렇고 정말 그 분야의 전문가, 아주 똑똑한 사람의 말을 잘 듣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또 헤아려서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바로 그것이 성공의 길이 되겠습니다. 솔로몬의 생애는 어떻습니까? 잠언을 쓴 솔로몬은 일찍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이 지혜를 구했습니다. 네한테 내가 무엇을 줄고 하니까 나는 지혜를 필요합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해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었는데, 이 사람이 돈과 부귀, 여자, 이 권세 모든 것을 가지고 이 사람이 60세에 40년을 통치하고 60세에 죽었습니다마는 그때 전도서도 쓰고 또 잠언도 쓰고 시편도 일부 쓰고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남는 것이 없더라. 말년에 자기가 죽음에 임박했을 때 잘난 이스라엘에서 그 누구보다도 영토를 크게 확장하고 재물을 많이 쌓았던 이 사람이 말년에 죽음에 임박해서 봤을 때 아무것도 연기, 인생이라는 게 하나의 연기밖에 없더라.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것이 전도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잠언서에서도 이 사람이 자기의 그 심경을 토로한 부분이 많은데, 이 사람은 자기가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돈에 완전히 파묻혔습니다. 부귀에 파묻혔습니다. 여자에 물렸습니다. 많은 여자들을 데려오다 보니까 우상숭배에 파묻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됐습니다. 또 권세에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결국은 자기 아들들에 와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남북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분열이 돼버리고 이런 비참한 말로를 겪게 됐다. 그것은 솔로몬이 자기 자신을 경계를 했던 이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성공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길을 가는 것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일을 하는 자가 성공을 하는 것이다. 오늘날 우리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를 해가면서 항상 성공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배우는 자가 성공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잠언과 시편 37편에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가면 성공하고 그렇지 않으면 실패한다, 망한다 하는 것을 이 시편 37편 맨 마지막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한다는 말을 직접 했는데 시편 37편 한번 보겠습니다. 30편으로 갔어. 그 37편에도 좋은 말씀이 많습니다. 마지막에 보면 악인의 길은 넘어지게 되고 그런 말씀이 있죠. 그 시편 37편 23편에 보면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자는 잠시 엎드러지나 아주 엎드러지지는 않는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37편 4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5절에 보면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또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그러면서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 그런 말씀.
그리고 범죄한 자들은 멸망하리니 38절에 악인은 결국 끊어질 것이다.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34절에도 시편 37편 34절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목도하리로다. 이런 말씀. 그러니까 악인은 사라진다 하는 말씀. 끊어지고. 그래서 그 성공하려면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야 된다. 그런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들을 수 있었고, 성공할 아인슈타인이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학문에서도 성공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S equal XYZ다 이걸 썼답니다. 흑판에다가 S equal XYZ. 그러니까 S는 success, 성공하려면은 그것은 첫째 X는 말을 적게 해야 된다. 둘째 Y는 자기가 즐거워하는 것을 꾸준히 하면 된다. 수학을 좋아하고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걸 계속하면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취미가 있는 거를 계속하면 된다. 그 다음에 Z는 한가한 시간을 가지고 말씀의 묵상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시간을 많이 가지는 그런 필요가 있다. 늘상 분주해가지고 우왕좌왕 여기 뭐 좋은 거 있나 저기 뭐 좋은 거 있나 기웃기웃 해가지고는 성공할 수 없다. 열심히 일을 하지만은 항상 한가로운 시간을 자기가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시간에 침잠해서 내가 고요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서 잠언 16장과 시편 37편을 통해서 2022년도 임인년을 한 해 완전히 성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